안녕하세요. 쓰리디 맥스맨입니다. 지금 라이노에서 와이어만 따로 남기고 다 hide 시키는 방법이 있는데요. 맥스에서도 있는지가 궁금합니다 하셨는데요. 맥스에선 조금 번거롭지만 예, 방법이 있습니다. 우리 늘 답변해 주시는 김민수 회원님 너무나 감사합니다. 예, 김민수 회원님 요 답변이 정답인데요. 제가 조금만 더 추가를 해서 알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장면에 쓰리디 object가 이렇게 있고, 그 다음에 카메라도 제가 여러 개를 그려놨고, 라이트도 여러 개 그려놨고, 뭐 shape도 그려놨고, help도 그려놨고 이렇게 하셨는데요. 여기 디스플레이에 가셔서 어, 여기를 하는 게 맞는데, 여기 geometry만 어, hide 하고 싶으면 이렇게 hide, 그 다음에 shape만 hide 하고 싶으면 shape, shape 바뀌는 거 보이시죠? 그 다음에 라이트만 hide 하고 싶으면 라이트, 이렇게 하시면 되는데요. 지금 본인은 뭐라 그랬습니까? hide가 아니고 geometry만 hide가 아니고 혹시 geometry만 남기고 나머지를 다 hide 시키고 싶다 이런 거죠. 그러면 어떻게 하면 되냐면 geometry를 선택하시고 invert를 하시면 돼요. 그렇게 하면 되겠죠? 다시 none 하면 다 나오고요. 그 다음 라이트를 선택하시고 invert를 하시면 라이트만 나오는 거죠. 자, 그래서 요 기능까지 알려드렸고요. 자, 그 다음에 어떤 기능이 있냐면 지금처럼 geometry만 남겨놓고 hide를 시키겠다 하면 이제 geometry만 하신 다음에 invert를 하시면 되는데요. 반대로 그냥 geometry만 숨기고 싶다, 장면에 shape만 숨기고 싶다 이런 경우가 있죠. 그런 경우에는 굳이 여기를 누를 필요가 없이 여기 앞 글자가 단축키가 돼요. 그러니까 외울 필요가 없죠. Geometry는 G, shape는 S, 라이트는 L, 카메라는 C 이런 식으로. 근데 앞에 Shift만 넣어주면 돼요. 그래서 shape를 지고 싶, hide 시키고 싶다면 Shift S toggle이에요. Shift를 누른 상태에서 S만 눌러주면 되고, Shift G, Shift 카메라니까 Shift C, 라이트니까 Shift L 이런 식으로 간단하게 hide를 시킬 수 있다는 거죠. 아시겠죠? 그래서 Shift 단축키하고 여기 All Non Invert 요 키 기능을 쓰는 걸로 어, 가르쳐 드렸습니다. 우측 하단에 저희 카페 주소 보이시죠? 오시면 제가 만든 동영상 강좌 많으니까 오셔서 열심히 공부하시기 바랍니다.